예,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5월은 또 가정의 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어린이 주일에는 우리 부모님 입장에서 우리 자손, 이 자녀들에게, 또 연세 드신 분들은 그 후손들에게 무엇을 남길 것인가 한번 좀 생각을 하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오늘 이 말씀 제목은 여호수아의 이 결심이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십니다. 여호수아의 결심.
여호수아의 결심.
네, 미국의 대통령 중에서 가장 존경을 받는 그분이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이라고 합니다. 근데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은 어릴 때 가난한 집안에서 살았습니다. 근데 그 어머니가요, 이 믿음의 어머니였습니다. 그 아버지는 이 링컨이 그냥 평범하게 농사지으면서 살기를 원했지만, 이 링컨의 어머니 랜시라고 하는 그 어머니는 어릴 적부터 이 아이에게 늘 성경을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께서 너를 이 땅에 보내신 분명한 목적이 있다. 내가 너에게 정말 가르치고 싶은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러면서요, 이 어머니가 어릴 적에 링컨에게 성경을 읽어주고 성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늘 성경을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근데 그렇게 어머니가 이렇게 성경을 잘 가르쳤는데 그 어머니가 링컨이 어린 나이 9살 때 돌아가시게 됩니다. 네, 어머니가 그 믿음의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에 또 새 어머니가 들어오게 되는데 그 어머니는 사라라고 하는 어머니입니다. 그러니까 링컨에게는 어머니가 두 분이죠. 근데 새롭게 얻은 그 어머니도 다행스럽게 믿음의 어머니였습니다. 그 아버지가 농부의 길을 가라고 막 이렇게 호되게 혼낸 적이 있었는데 이 링컨의 그 새로운 어머니가 그 남편에게, 여보, 저도 당신의 전 아내였던 낸시의 그분의 뜻을 따라 아이를 말씀으로 키우기를 원합니다. 성경으로 키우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그 두 번째 어머니도요, 그 링컨을 잘 성경으로 믿음으로 키웠습니다. 링컨이 그 마지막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정말 잘한 것은 우리 어머니의 덕 때문이다. 두 분의 어머니, 두 어머니께서는 나에게 가장 위대한 유산, 성경을 가르쳐 주셨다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자녀들을 양육할 때 우리들이 자녀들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무엇을 남길 것인가? 요즘같이 여러분 자녀 교육이 힘들었던 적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사회가 많이 발전을 하고 우리 어른들이 아이들을 자녀들을 가르치기에 너무 아이들이 지식 습득이 빠르고요. 아이들이 한 중고등학교만 되면 벌써 자기들의 세계가 생기고 부모님에 대해서 약간 무시하는 이런 것들이 형성이 되어서 자녀들을 가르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들이 이 부모님들이요, 자녀들에게 무언가를 주겠다라고 하는, 그 남겨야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결심이 없이는 이 가정 자녀들에게 대한 그 양육에 대한 철학이 분명히 서 있지 않으면은요, 우리 자녀들을 세상에 다 빼앗기고 말 것입니다. 이 방탕했던 이 어거스틴의 어머니는 모니카입니다. 이 모니카는요, 이 어거스틴은요 젊을 때 너무나 똑똑하고 그래서 방탕 생활을 많이 했습니다. 똑똑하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부인을 하고 그래서 젊은 시절에 허랑 방탕을 하면서 살았지만 이 모니카 그 어머니가 늘 어거스틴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들이 지금은 젊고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지만 언젠가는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올 줄로 믿습니다. 어거스틴이 나중에 회개하고 돌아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아버지 하나님 품에 안기게 되는데, 여러분 그때 고백하기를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러한 자로 변할 수 있었던 것은 어머니의 기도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자녀들이 때때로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가장 어려운 게 이 자녀들인 것 같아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되지를 않습니다. 어릴 적에는 좀 말을 듣는 것 같아도 조금 자라면 자랄수록 이제 부모님의 말을 잘 듣지 않는 그러한 자녀로. 근데 여러분, 이 자녀들이 기억하는 것은 우리 어머니가, 우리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고 있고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여러분 자녀들이 알 때 거기서 부모님 앞에 자발적인 순종과 그러한 사랑이, 그러한 관계가 형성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막 속이 상하고 그리고 화가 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자녀를 위해서 끝까지 기도해 놓으면 우리 자녀들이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어머니, 그 밑에서 자라는 자녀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책임져 주십니다. 기도로 키운 자녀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자녀들에게요, 자신감을 얻게 만드는 말들이 있대요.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양육할 때 조금 조심해야 될 그런 말들. 특히 이제 어린 자녀들이 자라나고 있을 때 해서는 안 되는 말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 자신감을 없애는 말 중에 하나가요, 너 정말 그것밖에 못되니? 너 정말 그거밖에 못해? 이 말은요, 이 자녀들에게 자극을 줘서 더 잘하겠다는 마음이 아니라 자신감을, 나는 이것밖에 못해요, 그러한 생각이 들게 한답니다. 이 자녀들에게 자신감을 주는 말 중에 하나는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해. 잘할 수 있어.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해. 넌 잘할 수 있어. 이 부모님께서요, 이 자녀들에게 너 무조건 최선을 다해야 돼, 이게 아니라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해. 넌 잘할 수 있어. 이 말이요, 자녀들에게는 자신감을 높여줍니다. 또 자신감을 없애는 말 중에 하나는 이런 말들을 하면 안 된다고 하는데, 너 도대체 누구 닮아서 그 모양이니? 여러분, 그 자녀가 누구를 닮았겠습니까? 부모, 아버지 아니면 어머니를 닮은 겁니다. 자녀들이 이렇게 키우다 보면, 아, 저 누구 닮아서 그렇지? 어린 시절을 딱 생각해 보면요, 나의 모습이 그 자녀에게서 나오는 겁니다. 아이고, 나를 닮았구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들 조심해야 됩니다. 넌 누구를 닮아서 이 모양이니? 그 말 대신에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다 잘 될 거야. 우리 한번 따라합니다. 넌 하나님의 자녀야. 잘 될 거야. 오늘 혹시 집에 가셔서 자녀들과 대화를 나눌 일이 있다면 이 말 한번 꼭 해주세요. 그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 정체성, 내가 누구인가? 이 자녀들이요, 나라는 존재는 도대체 누구인가? 이 정체성이 흔들려서 많은 청소년들과 많은 자녀들이 방황을 합니다. 자기가 누구인지를 몰라서. 그때 명확하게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이 널 지켜주실 거야. 아빠가 기도할게. 엄마가 기도하고 있어. 너 왜 그 모양이니? 너 누구 닮아서 이러니? 이 말하고 넌 하나님의 자녀야. 다 잘 될 거야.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 넌 하나님의 자녀야. 잘 될 거야. 그 다음에 또 해서는 안 되는 말 중에 자신감을 없애는 말 중에 하나가요, 내가 한두 살 먹은 어린애니? 이거는 이제 조금 어린아이들에게 한두 살 먹은 어린애니? 너 왜 이렇게 유치하게 그러니? 라는 그런 말들이 자녀들에게 알게 모르게 좀 자신감을 상실하게. 근데 그런 말보다는 너 나이 때는 그럴 수 있어. 괜찮아. 이 말이 오히려 더 자녀들의 마음을 기분 좋게 하고 또 자신감을 주는 말이에요. 우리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너 나이 땐 그럴 수 있어. 괜찮아. 이거는 여러분 좀 성인이 된 자녀들에게도 너 나이 땐 그럴 수 있어. 괜찮아. 그러면서 배우는 거야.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니? 여러분, 자녀들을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지적을 하고 채찍을 하고 책망을 하고 혼을 내고 그러면 자녀들이 변할 것 같은데 그러면 이상하게 더 엇나갑니다. 어긋나가요. 근데 자녀들에게 이해하는, 정말 이해해주는 마음으로 너 나이 땐 그럴 수 있어. 괜찮아. 아빠도 엄마도 너 나이 때는 많이 방황도 하고 실수도 하고 그러면서 인생을 배우는 것이다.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들의 특별히 자녀들이 주 안에서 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여호수아 오늘 읽었던 24장은요. 여호수아가 이 가나안 땅을 다 정복하고 나서요, 죽기 직전에 이 백성들 앞에서 지금 설교를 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신앙을 고백하는 그러한 장면이 오늘 이 24장의 이 내용입니다. 24장을 읽어보면요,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지켜주신 것에 대해서 참 나열을 하면서 감사를 돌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여호수아가 백성들 앞에서 고백을 하고 또 자기의 신앙을 결단을 하고 결심을 하는 그 내용입니다. 여러분, 그 내용이 14절 15절의 핵심입니다. 우리 14절 15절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다 펴시고요. 여호수아 24장 14절 15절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이 여호수아가요, 백성들 앞에서 가나안 땅을 다 정복하고 나니까 가나안 땅에 무슨 문제가 있느냐면 이 가나안 족속들이 자꾸 다른 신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는, 그래서 가나안 땅을 정복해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도 알게 모르게 그들의 문화와 다른 신을 우상을 섬기는 것이 이렇게 조금 전염이 되려고 하는, 그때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우리를 지켜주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정말로 섬겨야 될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너희들은 오늘 선택해야 되는데 정말 우상을 섬길 것이냐 아니면 오직 여호와만 섬길 것이냐 선택하라. 근데 나는, 나와 내 집은, 나와 내 자녀들은, 나와 내 가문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 오늘 여호수아의 그 결심이고 신앙 고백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시겠습니다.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그러한 신앙 고백이 오직 내가 한평생 살면서 오직 여호와만을 섬기며 오직 여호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그분께 영광 돌리며 그분을 즐겁게 해드리며 그분의 자녀로서 인생을 살겠다. 여러 여호수아의 신앙 고백 첫 번째는 바로 여호와만, 오직 여호와만. 이 신도 섬기고 저 신도 섬기고 때로는 귀신도 섬기고 막 힘들 때마다 아무 신이나 막 섬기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들이 한평생 섬겨야 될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그리고 오늘도 살아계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여러분, 그 하나님만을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20장은 이 10계명이 적혀있는 성경입니다. 10계명 중에 여러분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사람이 하나님에게 지켜야 될 법인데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상을 만들지 말라. 어떤 나라는요, 이 흰 코끼리를 신처럼 여기는 나라가 있고, 어떤 나라는 원숭이를 정말 신처럼 자기 조상처럼 여기는 그런, 어떤 사람들은 참 멋있는 나무를 하나의 신으로, 어떤 사람은 달과 태양을 하나의 신으로 섬기는 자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들이 진정으로 섬겨야 될 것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가 정말 무엇을 남겨줘야 될 것인가? 이 여호수아가 결심했던 것처럼 나는 나의 자녀들에게 오직 오직 여호와만을 섬길, 오직 여호와만을 섬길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을 자녀들에게 물려줄 때 여러분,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자녀들을 참 걱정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 자녀들이 지금 자라나서 이러한 모습으로 자라나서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을까 걱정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기도 많이 해야 되고, 지금 가면 갈수록 교회도요, 이 어린아이들 주일학교 그리고 중고등부 청년들, 대학생들이 교회들을 떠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무서운 영적인 그러한 영적인 질병의 현상 중에 하나는 그 나라의 미래가 있느냐 미래가 없느냐는 어린 자라나는 자녀들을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이 자녀들이 하나님을 점점 점점 떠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이 결심을 하고 결단을 해야 될 것은, 내가 여호수아가 결심하고 결단했던 것처럼 나는 오직 여호와만을, 나와 내 집과 내 자녀는 오직 여호와만을 섬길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며 그러한 목적으로 내가 자녀들에게 신앙을 물려주겠다. 링컨의 어머니가 성경을 내가 꼭 이 자녀에게 성경에 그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신앙의 결단으로 자녀들을 양육했듯이, 우리들이 그러한 결심이 없으면은요, 우리의 자녀들은 다 세상에 빼앗기고 말 것입니다. 그들이 나이가 들어서 대학에 가서 직장에 가고 어른이 되면 그때 말귀를 알아들을 때 그때 가가지고 그들에게 신앙을 한번 전해보겠다. 여러분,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어린 자녀들을 위해서요, 계속 기도하면서 그들을 믿음으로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고 그들을 믿음으로 양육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여호와를 만을 섬기는데 어떻게 여호와만을 경외하며 섬기느냐. 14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어떻게 섬겨야 되느냐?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섬기라. 우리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섬기라.
요한복음 4장 24절에 보니까 예배하는 자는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정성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이 온전함과 진실함, 하나님을 정말 제대로 바르게 섬기기 위해서 이 온전함과 진실함 속에는요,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원어적으로 살펴보니까는요, 첫 번째는 온전하고 진실하게 섬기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버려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모든 장애가 되는 것들, 제약된 것들, 더럽고 추한 것들, 하나님 앞에 다가가는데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방해가 되는 것들을 버리고 제거하고 잘라내고 오려내는 이 작업이 먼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순결하고 깨끗하고 진실된 것을 진심으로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하고 진실되게 하나님만을 섬기기 위해서는 여러분, 버려야 될 것은 버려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고 했을 때 갈대아 우르는 여러분 우상을 섬기는 그러한 장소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 어디로 가야 될지 하나님께서 알려주지도 않으면서 떠나라고 하는 말씀이 있었는데 아브라함은 그냥 떠나는 그 자기가 70몇 년 동안 살았던 그 땅을 떠나는 그러한 결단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참된 신앙을 우리들이 갖기 위해서는 떠나는 신앙, 그리고 여러분 버리는 신앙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있어서 버려야 될 것이 무엇인가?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장애가 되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 가정에, 나의 삶에 버려야 될 것이 무엇인가? 혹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어떠한 죄성이 계속 반복되는 죄성이 내 안에 있는가? 여러분, 버릴 때 온전하고 진실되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온전함과 진실함 속에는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한평생 섬기기로 선택했다면 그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기쁘시게 해드릴까? 여러분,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 성공하는 사람들은요, 선택을 하고 그 선택한 일에 집중을 하고 집중한 일을 반복한다고 합니다. 공부 잘하는 사람도 어떤 것을 선택하고 그것을 집중해가지고 몰입이라고 하죠. 그것을 다 잡념들을 다 이렇게 도려내고 거기에 오직 생각을 모아서 집중하고 집중한 걸 계속해서 반복한다는 거죠.
일본의 공부를 너무 잘하는 분이 책을 한권 썼는데 이분의 공부법을 책으로 이렇게 써냈는데 그분의 공부법은요, 모든 것을 7번 읽는다는 것입니다. 집중해서. 내가 이 공부를 하겠다라고 하면 그 공부한 것을 세 개 선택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 읽고 두 번 읽고 7번 반복을 한다. 모든 과목. 그러면은 우리의 반복되고 또 반복되고 또 반복되면 거기서 다 이해가 되면서 그래서 자기는 공부를 잘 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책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앙망하며 내가 그분을 위해서 정말 살리라고 하는 이러한 그분에게 우리 하나님을 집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는요, 온전함과 진실하다라는 이 뜻은요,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내가 주일 하루만, 하나님은 주일에 하루만 만나는 분이 아니라 월요일에서부터 주일까지 일주일 내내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신앙 고백입니다. 예배 시간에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시간 동안에 하나님과 늘 대화를 나누며 교제를 하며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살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또 말씀해 보니까 여호수아가 결심하기를요, 내가 한평생 살면서 우상을 섬기지 않겠다. 우상을 섬기지 않겠다. 여러분, 우상은 헛된 것입니다. 우상이라는 뜻 자체가 헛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현대인들의 우상, 그리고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도 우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보다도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 하나님보다도 더 사랑하는 것이 있으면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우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나에게 있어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돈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돈은 다 좋아합니다. 하지만 이 돈이 하나님보다도 돈을 더 사랑한다면 돈이 하나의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인생의 기쁨, 쾌락 너무나 좋은 것이지만 하나님보다도 그것을 더 좋아한다면 그것도 하나의 우상이 됩니다. 자녀가 너무나 소중하지만 하나님보다도 자녀를 더 사랑하고 친구를 더 사랑하고 나의 어떠한 기쁨을 주는 어떤 것을 더 사랑하게 된다. 그것은 하나의 우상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정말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그리고 헛된 것을 다 버리고 하나님만을 섬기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가정에다 우리 자녀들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러한 설교도 드릴 수 있지만 오늘 여호수아의 결심, 여러분 자녀들에게 무엇을 남겨주실 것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는, 오직 여호와만을 섬길 수 있는 그 믿음을 유산으로 남겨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고 진실하게 섬기고 정말 버릴 것은 버리고 그리고 집중을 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러한 자녀로 키울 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러움이 없는 부모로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처럼 믿음을 유산으로 남겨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대가 가면 갈수록 빨라지고 지식은 많아지고 하나님 우리들에게 주어진 자녀들 양육하는 것이 가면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다는 것을 저희들이 피부로 느낍니다. 부모님과 대화하는 시간보다도 핸드폰을 만지는 시간이 많고 게임하는 시간이 많고 또 하나님 이 세상에 너무나 무한 경쟁 시대라 하나님 열심히 하지 않으면 도태당하는 무서운 세상에서 살고 있는 우리의 자녀들, 이러한 자녀들이 살아가야 될 세상, 하나님 우리들에게 그들에게 무엇을 남겨줄 것인가? 하나님 여호수아가 결심했던 것처럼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 결심을 우리 성도들도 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처럼 자녀들을 위해서 포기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잘 자라게 하여 주시고 모든 성도의 가정이 하나님 그 후손들이 믿음의 가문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